자, 오백삼십구 번이야. 다음 식의 분모를 영으로 만들지 않는 실수 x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할 때, 맞지? 에이비씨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일단 눈에 보이는 게 뭐가 보여야 되냐면 밑에는 이 식이 막 이렇게 적혀있잖아. 근데 일 플러스 x, 일 마이너스 x, 일 마이너스 x 제곱이잖아. 아, 얘가 아마 얘네들로 인수분해가 되겠다 생각을 해야 돼. 맞지? 그래서 뭐 얘를 일단 한번 쪼개봐봐. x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건, 맞지? 세제곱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해가지고 조립제법으로 쪼개보면 되지? 삼 차식이니까. 다 더하면 영 되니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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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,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영 되네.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. 그러면 인수분해 보면 일은 일의 제곱이잖아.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맞지? 그럼 얘는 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x 플러스 일이겠네. 됐어? 자, 위에는 일 플러스 x, 일 마이너스 x로 되어 있으니까 위치를 조금 바꿀까? 얘는 제곱이니까 뭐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지. 뭐 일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제곱 안에는 마이너스를 마음대로 붙여도 되지. 따라서 뭐 이렇게 되고 여기는 그냥 양 뭐 일 플러스 x니까 일 플러스 x 위치를 좀 바꿔 적어버리면 되고. 자, 이 상황에서 위에 있던 식, 맞지? 저기 있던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다가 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얼마? 일 플러스 x 분의 a 더하기 얼마? 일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x분의 b 더하기 얼마? 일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x의 제곱분의 c래. 자, 그래서 뭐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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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수를 가지네. 따라서 뭐 한다고? 양쪽에 얘를 곱해. 얘 뭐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x를 양쪽에 곱해버리면 되지. 그래서 분모에 곱해서 분수를 맞지 뭐 다항식으로 처리하는 게 낫겠지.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에 일 플러스 x. 그럼 얘랑 뭐 지금 얘랑 얘랑 약분 되겠지. 됐어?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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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곱하면 되겠지. 오른쪽 전체 곱하는 거니까 일단 왼쪽은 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거고 오른쪽은 뭐야? 일 플러스 x랑 얘랑 곱하면 일 플러스 x랑 약분이 되겠지. 맞아? 그래서 a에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남을 거고 이제 두 번째 b라고 하는 거는 일 마이너스 x랑 일 마이너스 x 하나 사라지겠지. 그럼 b에 일 마이너스 x 하나 약분되고 일 플러스 x 남을 거고 c는 이렇게 곱하면 제곱이 사라지겠지. 제곱이랑 이렇게 다 사라져버리고, 맞지? 뭐만 남겠어? c에 일 플러스 x만 남겠지.
그럼 이제 정리해보면 얘는 a의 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b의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c의 일 더하기 x라고. 정리해보면 얘는 a 마이너스 이에이의 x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, 이거는 b 마이너스 bx의 제곱, 얘는 c 더하기 씨엑스네. 그래서 정리 다 더해버리면 뭐가 돼? 여긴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c의 x 더하기 a 마이너스 b의 x의 제곱이 왼쪽식 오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된다고. 그럼 뭐 이게 모든 x에 관해 성립한다잖아. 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이게 무슨 식이야? 기본적으로 뭐 항등식이지. 항등식일 때는 뭐 같은 식이라고, 같은 식. 맞지? 즉 왼쪽 식이랑 오른쪽 식이랑 기본적으로 같은 식이라고. 같은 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비교, 뭐 계수 비교법 쓰면 되지. 그래서 뭐랑 뭐랑 같으면 돼? 우리가 뭐 여기 있던 오랑 얘랑 같으면 되고, 얼마 여기 없잖아 x는. 그럼 뭐 얘는 영 돼야 될 거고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. 얼마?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c라고 하는 건 영이 되고, 맞지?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얼마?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겠네. 그럼 이거 이제 연립하면 되는 거지. 자, 마이너스 이에이를 이항하면 c라고 하는 건 이에이지. 맞지? c라고 하는 건 이에이. c라고 하는 건 이에이니까 여기다가 c 자리에 넣어버리면, 맞지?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에이니까 이에이, 이에이랑 a 더하면 삼에이 되잖아. 그래서 앞에 삼에이를 적어버리자. 삼에이 더하기 b는 오이고 밑에 얼마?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지. 얘네 둘 연립하면 되겠지. 삼에이 더하기 b는 오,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. 둘을 뭐해? 더해버리면 되겠지. 더해버리면 사에이는 사가 되고 a는 얼마? 일이 되지. a가 일이니까 c라고 하는 건 이에이니까 얼마? 이가 되고 b라고 하는 건 얼마? b라고 하는 건 오 마이너스 삼에이 맞지? 그래서 얼마? 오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삼이 되니까 얼마? 이가 되지. 그래서 a는 일, b는 이, c는 이 이렇게 되네. 일, 이, 이네. 됐어? 그래서 일, 이, 이인데 그 세 개를 곱하래. 곱하면 얼마? 사가 되겠지. 됐어? 끝.